나는 좀 더 한번 가보자. 내가 여기를 이 길을 다시 올 날이 있을까? 글쎄, 그럴 가능성이 희박한데. 하여간 공원에 이렇게 와보는 거야. 여기는 묘가 있네. 이 묘가 앞으로 언제까지 있을까? 왜냐? <laughs> 그건 알 수 없는 거야. 이 묘가 언제까지 있을지. 그러니까 주변이 어떻게 변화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. 아이고, 다시 올라가자. 이제 뭐 가만 있어봐. 끝까지 한번 가볼까? 끝까지 가봐서 또 뭐해? 끝까지 갈 이유도 없고 다시 왔던 길 한번 다른 방향으로 한번 가보자. 저 끝까지 내가 가서 뭐냐고. 아파트 옆인데 갈 이유가 없지. 아유, 또 비행기 또 저 여객기 또 하나 시끄럽게 지나간다. 아, 여기 사람들은 얼마나 여객기.